지난 몇 년 동안 우리 교회의 선교 활동을 통해 저는 꽤 많은 선교사님들을 만났고 또 여러 나라의 선교지 현장을 보고 또 참여하기도 했습니다. 필리핀, 인도, 캄보디아, 네팔 등에 직접 찾아가서 선교사님들 그리고 그곳에서 예수님을 구주로 믿기 시작한 분들과 함께 어울리면서 가장 자주 했던 생각은 이런 것이었습니다. 이 선교는 최소한 이기적인 일은 아니구나. 우리가 우리나라에서 살더라도 물론 고생스럽지만 문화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낯설고 열악한 환경으로 건너가서 좋은 일을 하면서도 그게 불법과 합법의 경계에 있어서 마음을 졸여야 하고 또 아무리 애써도 자기 장래를 보장받기 어려운 일에 여러 해 또는 평생을 거는 이 선교라는 일 인정받아야 마땅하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선교하는 일이 개인적인 성취나 영달을 위해 자원하는 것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이 그 사람을 보내셔서 하는 일이니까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잘 해주셔야겠구나 싶었습니다. 이를테면 어느 회사에서 해외에 새로운 사업장을 열기 위해 직원을 보낼 때 우리나라 본사 직원들 중에서 가장 잘할 만한 사람을 신중하게 선발하기도 하거니와 파견한 그 직원을 충분히 보호하고 넉넉히 지원해야, 그래야 그곳에서 좋은 성과를 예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만약에 직원을 파견한 후에 회사에서 나 몰라라 하고 너 혼자 알아서 하라고 방치한다면, 혹은 최저 수준의 대우를 한다면 그 직원은 회사를 그만둘 뿐만 아니라 해외 개척 사업장도 금방 문을 닫게 되겠죠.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구원하셨다고 믿고 우리도 그 믿음에 걸맞게 살기 위해 나름대로 최선을 다합니다. 그런데 사실 여기에서 사는 우리보다 선교지에 나가서 활동하시는 분들이 누가 보아도 신앙적으로 더 헌신적이고 희생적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입장에서 누구를 더 선대하셔야 할까요? 굳이 나누자면 여기에서 하고 싶은 거 대부분 다 하면서 신앙생활하는 우리와 캄보디아나 네팔 같은 곳에서 낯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님들 중에 하나님이 어느 편에 더 복을 주실까요? 당연히 선교사님들이겠죠.
그러나 만약 하나님이 선교사님들에게 잘해주시지 않으신다면, 그들을 보호하지도 않으시고 그들의 미래를 보장하지도 않으시고 그들에게 좋은 은혜를 베풀지도 않으신다면, 그러면 후방에서, 여기 후방에서 복음의 최전선이 아니라 여기 평화로운 곳에서 먹을 거 다 먹고 경제적으로 어렵다고 하지만 어쨌든 꾸역꾸역 할 거 다 하면서 시간의 대부분을 우리 자신을 위해 쓰는 우리에게 잘해주실 리는 없지 않겠습니까? 다시 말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고 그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기를 구할 때 복음의 최전방에서 헌신하시는 선교사님들이 기준 같은 것이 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입장에서 선교사님들에게 100을 주신다면 우리에게는 그 100과 같거나 그보다 덜 주시는 편이 합당한 것이죠. 그렇다면 기독교 선교의 첫 번째 인물인 바울에게 하나님은 어떤 대우를 하셨을까요? 바울이 하는 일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모범이자 최고점이고, 바울이 하나님께 받는 대우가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받을 대우의 최고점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바울은 복음을 위해 인생의 전부를 드리면서 어떤 일을 겪었고 어떤 대우를 받았을까요? 우리가 그것을 알면 우리가 하나님께 받을 대우와 우리의 복이 어느 정도인지 가늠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 말씀 사도행전 14장에서 바울 선교단은 비시디아 안디옥을 떠나 이고니온, 루스드라, 더베까지 세 도시에서 활동을 합니다. 지난주일 우리는 빛에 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바울은 자기 자신에게 하나님이 주신 빛이 있음을 알고 믿었고 그 빛을 가졌으니까 주위를 둘러싼 어두움을 두려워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빛을 밝혀서 어두움을 물리치며 나아간다는 것, 이게 비유적으로 말하기는 그럴듯하지만요, 현실 세계에서는 이게 손전등 비추며 어두운 계단 내려가는 것처럼 쉽지는 않습니다. 바울 선교단도 비시디아 안디옥을 떠날 때 성한 몸으로 곱게 떠나지는 못했습니다. 그가 자기 자신을 이방의 빛이라고 자신만만하게 말했지만 현실은 그렇지 못했던 거죠. 우리 13장 50절 말씀 화면 보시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유대인들이 경건한 귀부인들과 그 시내 유력자들을 선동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게 하여 그 지역에서 쫓아내니. 바울 선교단은 박해를 받고 쫓겨났습니다.
박해를 받았다는 거, 안디옥 시민들이 바울 선교단을 향해서 인상을 찌푸렸다, 이 정도 아닙니다. 여기서 박해로 번역한 디오그모스라는 그리스어는 사냥한다는 뜻입니다. 사냥을 사정 봐주면서 하는 사냥꾼은 없습니다. 사냥은 죽이느냐 놓치느냐의 문제죠. 바울 선교단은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사냥을 당했는데, 이는 거기에서 고발과 매질을 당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쫓겨납니다. 하나님은 선교단이 매를 맞고 추방당하는 굴욕을 겪도록 내버려 두십니다. 온몸의 뼈마디가 욱신욱신 여기저기 찢어진 몸으로 이고니온으로 건너간 바울 선교단은 그곳에서도 비슷한 일을 겪습니다. 14장 2절과 5절 제가 읽습니다. 그러나 순종하지 아니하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하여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하거늘 이방인과 유대인과 그 관리들이 두 사도를 모욕하며 돌로 치려고 달려드니. 여기에서도 역시나 악감정과 모욕, 위협을 당합니다. 이어지는 6절은 바울 선교단이 도망쳤다고 기록합니다. 돌로 치려고 달려드는 사람들을 피해서 그 돌에 맞아 죽지 않으려면 도망칠 수밖에 없었겠죠. 한 30km 정도를 정신없이 달려간 선교단은 인근 도시 루스드라로 들어갑니다. 거기에서는 한숨 돌릴 수 있었을까요? 우리 19절 함께 읽습니다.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로 알고 시외로 끌어내치니라. 루스드라에서는 기어코 돌에 맞습니다. 어쩌다 한 대 오발탄으로 맞은 게 아니라 의도적으로 겨냥해서 던진 돌에 죽을 때까지 맞습니다. 사람들은 바울이 죽었다고 생각해서 도시 바깥의 쓰레기장에 그를 내다 버립니다. 바울이 죽도록 맞고 있는데 하나님은 가만히 계십니다. 그런데 이 장면들을 보면서 하나님은 왜 가만히 계실까 하는 의문보다 더 의아하게 생각되는 상황이 있습니다. 도대체 사람들은 왜 바울 선교단을 그렇게 괴롭힐까요? 생각해 볼수록 이상합니다. 바울 선교단은 나쁜 짓을 저지르는 악당이 아닙니다. 여러 도시들을 찾아다니면서 도적질하는 갱단 무리도 아니고요. 허술한 사람들 주머니 털어가는 마술 사기단도 아닙니다. 그들은 복음을 전합니다.
예수님을 믿어서 죄사함을 받고 의롭게 하심을 받으라고 권하는 것이 그들이 하는 일의 전부입니다. 사람들이 지금까지의 실패에서 벗어나서 인생에서 잃어버렸던 소중한 것들을 회복하고 다시 잘 살 수 있는 길이 여러분에게 생겼다, 이렇게 알려주는 게 그들이 하는 일의 전부입니다. 근데 그게 이렇게 고발당하고 매맞고 추방당하고 돌에 맞을까 봐 도망치고 급기야 죽을 때까지 돌에 맞고 버려질 만한 일인가요? 그런 일들이 벌어지도록 가만히 두시는 하나님도 이해하기 어렵지만 사실은 바울 선교단을 쫓아다니면서 괴롭히는 사람들이 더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가만히 살펴보니까 이 선교단이 줄줄이 당하는 일들의 공통점이 보입니다. 13장 45절과 50절, 저기에 색깔로 표현된 단어가 보이시죠? 또 14장 2절과 19절, 저기에도 똑같이 색깔로 표현된 단어가 보이시죠? 바울 선교단이 박해를 당할 때마다 그 박해를 주동하는 사람들은 따로 있었습니다. 그들이 유대인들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바울이 복음을 전했던 도시의 시민들이 선교단을 괴롭힌 게 아니었던 거예요. 오히려 그 시민들은 대체로 복음을 잘 받아들이는 편이었고 선교단에게 우호적이기까지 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복음에 관해서 중요한 사실 한 가지를 알게 됩니다. 복음을 전할 때 특정 집단이 반발한다는 사실입니다. 복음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따로 있습니다. 여기서는 유대인들이 그 장본인이었죠. 그들은 왜 복음을 싫어할까요? 유대인들은 수천 년 동안 하나님께서 특별히 자신들을 선택했다고 믿어왔습니다. 비록 하나님을 믿어서 세계를 제패하는 강대국이 된 것도 아니었고 유대인들 한 사람 한 사람들마다 엄청난 부자가 된 것도 아니었지만 심리적인 자부심과 우월감만은 세계 최고였습니다. 말하자면 명예 같은 거죠. 그리고 이 명예는요, 거저 얻어지는 게 아닙니다. 제가 이해에 도움이 되도록 우리나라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조선시대 실학자이자 문관을 지낸 박지원이라는 분이 양반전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그 책에 이런 이야기가 실려 있어요. 어떤 돈 많은 부자가 양반이 돼보는 게 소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가난한 양반집을 몰래 찾아가서 쌀을 200섬이나 주고 그의 양반 문서를 자기가 삽니다.
근데 정식 양반으로 등록되기 위해서는 군수의 허락을 받아야 했거든요. 그래서 그 문서를 들고 군수를 찾아갔더니 군수가 양반의 도리를 가르쳐 주는 거예요. 첫째, 양반은 아무리 더워도 갓과 버선을 벗어서는 안 된다. 둘째, 양반은 음식 먹을 때 소리를 내서는 안 된다. 셋째, 양반은 비가 와도 길에서 뛰어다니면 안 된다. 넷째, 양반은 매일 새벽에 일어나서 책을 읽어야 하는데 책 읽는 소리가 반드시 담장 밖까지 들려야 한다. 다섯째, 양반은 아무리 추워도 화로에 손을 내밀어서는 안 된다. 여섯째, 양반은 물에 빠져도 개헤엄을 치면 안 된다. 일곱째, 양반은 죽을 먹더라도 반드시 이빨을 쑤셔야 한다. 이렇게 100가지가 넘는 양반의 규칙을 군수가 차근차근 일러주었습니다. 그러자 양반이 되고 싶었던 부자는 어떻게 했을까요? 양반이 그렇게 불편한 것인 줄 몰랐다면서 당장 그만두겠다고 했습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께 선택받은 민족이라는 심리적 우월감이 강했습니다. 근데 그것은 공짜로 주어지는 게 아니었죠. 할례를 비롯해서 까다로운 율법들을 다 지켜야 했습니다. 어쩌면 양반이 되기보다 더 어려운 규칙들이었을 것입니다. 설령 그것들을 다 지키지 못하더라도 늘 마음에 부담감을 안고 살았던 사람들이 유대인들이었죠. 그런데 바울이 선포한 복음이 뭐라고 합니까? 누구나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죄 사함과 의롭다 하심을 얻는다고 합니다. 누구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녀가 된다고 합니다. 유대인들은 그런 복음이 싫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공짜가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듣기에 당연한 말 같습니다. 그러나 복음을 돈으로 환산하면 얼마일까요? 공짜입니다. 우리가 신앙을 갖고 교회를 다니면 가장 자주 듣는 말이 바로 은혜입니다. 은혜는 공짜로 주어지는 선물이죠. 다시 세상에는 공짜가 없다는 말을 생각을 해보면요, 그 말은 대개 우리 사회에서 성공한 사람들이 좋아하는 말입니다. 자격이나 노력 같은 개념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잘 쓰는 표현이죠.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대다수 사람들은요, 공짜를 좋아합니다. 저도 공짜를 좋아합니다.
며칠 전에 날씨가 더워서 저녁에 제 아내와 희우와 함께 냉면을 먹으러 갔는데 감사하게도 그 가게에서 어린이에게는 냉면이 공짜였습니다. 희우에게 공짜 냉면을 주는데 어른이 먹는 냉면과 똑같이 계란 반 개도 올려주는 거예요. 참 고마웠습니다. 공짜라는 게 얼마나 큰 기쁨을 주는지 모릅니다. 이처럼 복음과 구원은 공짜입니다. 기독교는 사람이 자기의 노력을 통해서 어떤 자격을 갖추어야 구원받을 수 있다는 주장을 거부합니다. 구원은 하나님이 주시는, 거저 주시는 은혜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그런 복음이 싫었던 거죠. 만약에 바울의 말대로 누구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을 받는다면, 누구나 믿기만 하면 죄 사함을 받고 누구나 영원한 생명을 얻고 누구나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면, 그렇다면 우리 유대인은 뭔가 하는 생각이 들었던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뭐 하느라고 율법을 지킨다면서 그 고생했느냐 싶은 거죠. 유대인들의 반감을 이렇게 비유해 볼 수 있겠습니다. 만약에 우리나라 교육부에서 내년부터 누구나 서울대학교에 입학할 수 있다고 발표하면 반응이 어떨까요? 대다수 학생들은 환영하겠지만 가장 극렬하게 반대할 사람들은 분명합니다. 서울대학교 재학생들과 동문회겠죠. 또 만약에 미국 행정부에서 발표하기를 다음 달부터 누구나 미국 이민을 받아준다고 하면 역시나 세계 대다수 사람들은 환영하겠지만 누가 피켓 들고 단식하면서 백악관 앞에서 불지르며 반대할까요? 지금 미국에서 살고 있는 미국인들이겠죠. 복음은 누가 반대할까요? 누가 복음을 가장 싫어할까요? 복음은 누구와 가장 강하게 충돌할까요? 우리가 흔히 복음이 다른 종교들과 갈등을 일으킨다고 생각하곤 합니다. 겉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러나 복음의 진짜 반대자는 특권의식, 본전의식, 배타주의입니다. 왜냐하면 복음은 누구나 들어갈 수 있는 문을 열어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세상과 복음의 차이가 여기에서 드러납니다. 세상은 좋은 것을 얻기 위해서는 네가 죽도록 경쟁하라고 가르칩니다. 경쟁에서 이겨야 비로소 좋은 것을 차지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에 비해 복음은 좋은 것이 이미 너에게 찾아왔다고 알려줍니다. 어떤 좋은 것입니까? 사랑이 이미 여기에 있다고 합니다. 기쁨이 이미 너에게 있다고 합니다. 평화가 이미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언제요? 내가 예수님을 믿을 때, 예수님의 십자가 아래로 나아갈 때 거기서 너의 무거운 짐을 내려놓아도 된다고 말해줍니다.
나중에 그렇게 할 수 있다가 아니라 네가 교회를 다니면서 헌금의 액수가 일정 이상에 도달했을 때, 네가 봉사를 많이 해서 무슨 직분을 가졌을 때, 그때 무엇을 누릴 수 있다고 말하는 게 아니라 지금 예수님을 믿을 때 여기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복음입니다. 사랑하기 위해 지금은 참아야 하는 것이 아니고, 나중에 기뻐하려고 지금은 아껴둬야 되는 게 아니고, 지금 사랑하고 지금 기뻐하고 항상 그렇게 사는 것이 복음을 믿는 사람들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지금과 가장 비슷한 말이 항상이라는 말입니다. 항상이라는 단어로 성경을 검색을 해보면 이런 말씀들을 우리가 만날 수 있습니다. 제가 몇 가지 구절들을 소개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항상 선을 따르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그리고 끝으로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성경은 이러한 좋은 것들을 나중에 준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지금 그리고 항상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이미 우리 안에 있다고 말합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하면서 그를 반대하고 괴롭히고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은 그 복음을 들은 현지인들이 아니었습니다. 유대인들이었습니다. 구원에는 자격이 있어야 한다고 믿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아무나 구원을 받아서는 안 된다는 사람들이었죠. 그런 까닭에 복음은 특권, 본전의식과의 싸움입니다. 복음은 누구나 믿기만 하면 누릴 수 있는, 지금부터 시작해서 항상 활짝 열려있는 문으로 안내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요, 복음에는 반드시 환난이 뒤따릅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사는 곳에는 어디에나 이 본전의식과 배타주의를 지키고 싶은 사람들이 있으니까요. 공짜로 나누어 줄지언정 차라리 쓰레기통에 버리겠다는 사람들, 까다로운 자격을 언제나 앞장세우는 사람들, 자기만의 특권을 지키고 싶은 사람들이 늘 복음을 가로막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새로 믿음을 가진 신자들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이렇게 당부합니다. 우리 22절 같이 읽습니다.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내가 이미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한 본전의식, 나에게는 그런 특권이 당연하지만 남에게는 그런 좋은 것을 쉽게 줄 수 없다는 굳은 마음, 나에게 어떤 좋은 일이 일어나면 그것은 내가 잘해왔기 때문이고 남에게 좋은 일이 일어나면 그것은 꼼꼼히 따져봐야 된다는 심보. 복음은 그런 마음들과 가장 강하게 부딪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는요, 특이한 장면이 하나 나옵니다. 8절을 보시면 루스드라에서 바울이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사람을 일으키 걷게 하는 기적을 보입니다. 그 장면을 목격한 사람들이 바울과 바나바를 신으로 경배하려고 합니다. 우리 11절과 12절 함께 읽습니다. 무리가 바울이 한 일을 보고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소리질러 이르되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하여 바나바는 제우스라 하고 바울은 그 중에 말하는 자이므로 헤르메스라 하더라. 여러분, 제우스와 헤르메스, 그리스 로마 신화에 등장하는 유명한 신들이죠. 바울이 기적을 일으키는 것을 본 사람들이 바울을 신격화한 것입니다. 그러자 바울이 어떻게 합니까? 18절을 제가 읽습니다. 이렇게 말하여 겨우 무리를 말려 자기들에게 제사를 못하게 하니라. 못하게 말립니다. 심지어 15절에서는 이런 헛된 일을 버리라고 합니다. 이 장면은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기 위해 기록되었을까요? 복음이 이와 같다는 사실입니다. 복음은 곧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드러납니다. 복음을 전하는 사람인 바울과 바나바는 자신들에게 우연히 주어질 수도 있는 특권적 경험을 포기하려고 애썼고 또 그것을 거부합니다. 이와 비슷한 일이 일어날 때 대개 사람들은 마지 못한 척 받아들이죠. 예를 들면 어떤 미모의 여성이 우연을 가장하여 친근하게 접근할 때 대개의 남성들은 그것을 거부하지 않습니다. 속으로 생각하기를 내가 요즘 돈도 잘 벌고 운동도 열심히 했더니 매력이 철철 넘치나 보네, 이렇게 합리화하죠. 또한 누군가 선물을 가장한 뇌물을 들이밀 때 권력을 가진 사람은 스스로 그것을 선물로 규정하고 기꺼이 받습니다. 주는 사람은 분명히 뇌물로 여기고 주는데도 말이죠.
이 장면에서 보이는 신앙의 모습은 그런 가장된 특권을 적극적으로 거부하는 것입니다. 아마도 바울이 은근슬쩍 신과 같은 대우를 받고서 나중에 변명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 사람들이 너무나 강하게 권해서 내가 어쩔 수가 없었다고 말이죠. 그러나 바울은 여기서 분명하게 거부합니다. 애매하게, 어정쩡하게, 이것이 어쩌면 축복일지도 몰라 하면서 머뭇거리지 않은 것이죠. 앞에서 우리는 공짜에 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공짜와 특권은 비슷하게 보이지만 다릅니다. 제가 이야기했던 냉면집에서 만약 저에게만 공짜 냉면을 주었다면 그것은 특권입니다. 특별 대우를 받으면 제가 기분이 우쭐해지겠죠. 나에게 뭔가 특별한 것이 있는가 보다는 착각을 하게 됩니다. 또한 그런 예외적인 특권은 많은 경우에 대가를 치러야 할 때가 옵니다. 그에 비해서 공짜 냉면을 저에게만 주는 것이 아니라 그 가게에서 냉면을 먹는 모든 어린이들에게 준다면 그것은 특권이 아니라 은혜입니다. 어린아이들을 귀여워해주고 어린아이들을 키우는 부모님들을 격려하는 주인의 선한 대접인 거죠. 공짜와 특권은 비슷하면서도 다릅니다. 복음은 특권을 거부하고 공짜를 베풉니다. 자격을 내세우지 않고 누구에게나 항상 기꺼이 줍니다. 그래서 복음은 은혜이고 복음은 사랑입니다. 존귀한 성도 여러분, 우리는 특권적 대우를 칭송하는 사회에서 살아갑니다. 특별한 성공, 특별한 재능, 특별한 외모, 특별한 출신. 그러나 그런 것들을 칭송하면 할수록 우리는 더 살벌한 경쟁으로 내몰리고 더 깊은 갈등에 빠집니다. 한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 99명이 탈락해야 하는 경주에 내몰리는 거죠. 그러나 복음은 100명 모두에게 좋은 것을 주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나오는 누구에게나 항상 좋은 것을 주십니다. 우리는 오늘 설교를 시작하면서 이렇게 물었습니다. 복음의 최전방에서 평생을 헌신한 바울은 하나님에게서 어떤 대우를 받았을까 하고요. 바울이 받은 대우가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이 받을 수 있는 대우의 최고점일 텐데, 복음을 전한다는 이유로 매질당하고 추방당하고 죽도록 돌에 맞고 쓰레기장에 쓰레기처럼 버려지는 바울은 합당한 대우를 받은 것인가 하고요.
합당하다고 얼른 답하기는 어렵겠지만 이것을 생각해 봅니다. 바울이 그를 반대한 사람들에게 받은 것은 그런 모진 것들임에 분명하지만 주님은 그에게 그보다 훨씬 더 좋은 것들을 항상 주셨다는 사실을요. 단순하게 말하자면 이런 거죠. 고생을 얼마나 했느냐가 우리 인생을 결정짓지는 않습니다. 고생하면서도 내가 기뻤다면, 힘들면서도 내가 감사했다면, 눈물 나는데 내가 미소를 지을 수 있었다면, 쓰러졌어도 다시 일어날 수 있었다면, 그것이 더 좋은 인생 아닌가요? 바울은 이런 모든 환난을 겪으면서도 스스로 하나님께 좋은 대우를 받았다고 여겼습니다. 제가 뭐 남의 인생이라고 멋대로 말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이처럼 고생스러운 선교 여행을 그 후로 바울은 두 번이나 더 자청해서 갔기 때문이죠. 존귀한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복음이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지금 좋은 것들이 이미 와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바라는 것이 남들이 갖지 못하고 나만 가질 수 있는 어떤 특권을 추구한다면 그는 결코 불만족과 불행에서 벗어날 길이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복음은 지금 누구에게나 주시는 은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는 우리는 지금 십자가 아래에 내 무거운 짐을 다 내려놓을 수 있고, 지금 미워하기를 그치고 서로 사랑할 수 있고, 지금 불평을 그치고 기뻐할 수 있습니다. 물론 내 의지로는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 안에 머물 때, 주님의 은혜에 기댈 때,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온갖 좋은 것들을 지금부터 항상 거저 받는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의 복음이 여러분의 것입니다. 우리 이 말씀을 내 마음에 품고 성령님과 함께 거두는 기도를 드립니다.